저희는 지금 이제 사바의 인디아 레스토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local India 음식이고요.
네, 무슬림들이 먹는.
저희는 그죠, 무슬림 친구들도 먹어도 되는 할랄 음식점에 왔습니다.
네.
자, 저희는 오늘 메뉴가 너무 많아요.
맞아.
메뉴가 너무 많아서 우리는 이게 뭐가 뭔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이것도 봐봐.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주인장을 불러서 저희를 좀 도와주게끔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First boss, second boss. 첫 번째 보스, 두 번째 보스입니다. 자, 어, apa bagus?
Hewan macam mana kamu mau?
Tinggi roti, tinggi roti.
Tinggi roti, roti tisu.
어, satu.
Roti tisu, tinggi.
어.
어, roti tisu satu. 그거 뭐야? Banana roti ada kah?
Banana roti ada.
Ada.
어, 그것도 뭐야.
와, 야, banana roti 진짜 맛있어. Kaya jam? Kaya kan?
Oh ya.
와, 여러분.
Kaya ada roti susu, ada roti Milo ada.
로티라도 다 먹어보겠다, 오늘.
음, 여러분, kaya jam이 유명하잖아요. 말레이시아 하면은 그 kaya가 들어간 roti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aya roti.
네.
자, 여러분, <laughs> 이게 뭔지 아세요?
벽이 생겼어.
어, 여러분, 이게 real입니다. 실화예요, 실화, 여러분.
우와.
와, 이게 지금 한 오십 센티미터는 그냥 넘을 것 같은데, 그지?
이렇게. 맞아.
이게 바로 roti tisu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처음 봤어, 처음 봤어.
로, roti tisu. 어, roti tisu. <laughs> Nope. <laughs> 재미없어?
어.
Roti tisu. 아무튼 여러분, 어, roti tisu.
우와.
아, 저도 처음 봤어요.
잠깐만.
와,
냄새가 뭔지 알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유가 폭탄이야, 연유가.
그래?
연유 폭탄이야, 지금.
먹어보자.
맞지?
어, 연유네, 연유.
우와.
와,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먹는 거랑.
나 이렇게 먹을래, 그냥.
어, 잠깐만.
먹어보면 안 돼?
<laughs> 야, 뭐.
몇 개, 아니, 아니, 내가 먼저 먹을래.
자.
내가 먼저 먹을래. 아, 이러다 떨어진다.
와. 근데 이게 이렇게 높게 만드는 이유가 있을까?
음.
음. 되게 재밌게 먹을 수 있네. 응?
우와.
젠가 하듯이. 와.
우와.
이거 그러면은 손으로 이렇게 뜯어 먹는 건가?
음. 음, 뜯어 먹는 거래.
손으로?
근데 내 키보다 더 커, 지금.
와, 솔직히 민지 키 반만 해요, 이게.
<laughs> 음.
민지 키 반만 해.
음.
와. 근데 이거 펼쳐서 이불로 덮어도 돼.
와.
<laughs> 여러분, 진짜 꼭 드셔보세요. 사바 오면 roti tisu 대박이다.
음.
추억의, 아 뜨거.
<laughs>
추억의 급식판 위에 나왔어요.
맞아.
급식판 위에.
우와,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자, 한번 먹어볼게요.
나 뜨거우니까 오빠가 잘라줘.
알았어. 아, 뜨거. 야, 잠깐만, 이거 이렇게 먹는 거 맞아?
맞대.
너무 뜨거운데?
맞대.
야, 이거 너무 뜨거운데?
난 저 언니가 맞대.
어, 먹어보세요.
아, 아 뜨거워.
먹어볼게요. 먹어봐, 먹어봐. 자, 바나나 roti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야, 이거는 우리가 이 roti tisu는 되게 바삭바삭하고 그런 느낌이었잖아. 이건 좀 부드럽다.
잠깐만, 무슨 말인지 알아? 호떡, 호떡.
어, 한국 호떡하고 비슷한 맛이네.
호떡.
되게 맛있다.
와, 이거 다 왜, 와.
안에 우유가 들어있대. 수수. 밀크, 밀크.
이거 봐. 맛있어.
아, 뜨거워. 음.
맛있어. 와, 이거는
미쳤다.
야, 이 로티들이 다 맛이 엄청나게 틀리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얇게 만들지?
밀크 로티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똑같이 생겼잖아. 지금 비주얼적으로 다 똑같이 생겼잖아.
맞아.
근데 이 맛이 완전 다 틀립니다, 여러분.
음. 와, 이건 애기들도 잘 먹겠다.
이거는
응? 왜 안 먹어? 어때?
음, 맛있어. 코타 와서 많이들 사서 가시는 쇼핑 리스트 중에서 카야잼이 있는데 그 카야잼이 들어간 로띠예요.
카야잼. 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근데 사실상 사바에 한국 사람도 많이 놀러 오잖아. 코타키나발루 많이 놀러 오는데 특히 여기 와서 이 음식을 먹는 거는 그냥 되게 한정적이잖아.
맞아. 맞아, 뭐 seafood를 먹던지, 음, 빵, 맞아.
Seafood 먹거나 사, 뭐, 뭐 사테, 사테나 먹, 먹거나 뭐 락사 요 정도 한국 사람 먹고 가는데
핫해. 근데 나는 진짜 여기 왔으면 꼭 먹었으면 좋겠어. 맞지?
어, 카야잼, 카야잼 들어가는 거 이거 맛있어.
어. 우와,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Last menu간? Last menu? Cukup? Semua? 어.
우와, 이 카레 대박이다.
잠깐만, 이거는 뭐지?
아, 찍어 먹는 거 떼서 난이네, 난, 난, 난.
어?
난.
난이라고?
난이라고 인도 음식 중에서 찢어서 찍어 먹는 게 있거든.
어.
소스 찍어서 그거랑 먹어.
그 난이야?
어, 그게 난이라고 불려.
와. 무슨 음식들이 이렇게 다 크냐 이렇게?
우와, 이건 와, 나 카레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이, 이거 이 커리.
어, 음식들이 왜 이렇게 커?
이렇게 소스 딱 찍어가지고 음, 먹어봐.
어때? 여러분, 이건 도사이라는 건데 로띠하고는 느낌이 많이 틀려요. 찍어서 먹어볼게요.
오빠 이거 찍어봐. 오빠 진짜 좋아하는 소스일걸? 맵거든.
음, 카레 소스에 찍어가지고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카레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는 거예요.
맛있지? 비주얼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존맛이다. 살짝 매콤하다.
음, 차갑다. 나 차가운 거 별로 안 좋아하다. 오, 매워.
맵지?
와, 이거 진짜 맵다. 오, 매워.
음.
이렇게 맵다고? 우리 종합평가를 한번 해보자. 어, 일단 말레이시아에 오면은 여러분 하나 제가 맛있는 음식을 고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말레이 푸드가 있고 인도 푸드가 있고 그리고 중국 음식이 있어요.
중국.
그 음식 중에서 대표하는 인도 음식 대표하는 것들을 지금 먹어본 거거든요.
로띠.
로띠. 그리고 어, 나는 인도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여기 현지 로컬 음식 먹어보고 싶다 하면은 어, 우리가 전에 갔던 그 카다잔 두순의 traditional 음식도 먹는 걸 추천하지만 아무래도 한국 사람 입맛에는 이 인도 로띠가 잘 맞는 것 같아.
아, 맞아. 로띠.
이건 일단 아무런 냄새가 안 나고 그 다음에 달달하고 짭짤하고 되게 우리가 좋아하는 맛이고 우리는 카레 자체를 많이 먹잖아 우리도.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한국에서 많이 먹으니까 익숙한 맛이니까 우리한테.
어, 그지? 그래서 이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사바에 오시면은 인디아 음식, 어, 마막 레스토랑에 오셔서 어, 인도 음식을 많이 맛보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인도 음식을. 네.
Welcome 사바.
사바.
안녕.
안녕.
이거 진짜 맛있다.